네, 안녕하세요. 코막남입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코인을 한 개라도 들고 있는 구독자분들은 꼭 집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제가 이 종목에 현재 개입해 있는 세력들이 어떤 날짜에 그리고 어떤 목표가까지 반등을 시킬지에 대한 내용이 담긴 세력들의 자료를 하나 준비해왔기 때문인데요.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바로 이거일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지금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냐, 아니면 그대로 지지선 무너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이냐인데요. 어떤 곳에서는 이 비트코인이 연말 20만 달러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어디에서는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비트코인이 조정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을 자세히 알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현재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해력들의 움직임에 우리도 같이 따라가야 손해보지 않고 오히려 익절하는 투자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실제 최근 급락에도요. 올해들은 관세 폭락장에도 팔지 않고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 해력들이 기다리고 있는 모멘텀이 결국 셧다운 해제이기 때문이에요. 당장 오늘 날짜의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 현재 미국 상원이 정부 셧다운 해제를 위한 임시 예산안 표결에서 12번째로 부결이 됐다 라고 전해지면서 경제 피해가 심화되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는 이러한 내용은 당연히 시장의 불안감을 조성하고 악재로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미국 정부가 언제까지 셧다운을 하면서 멈춰 있을 수는 없고 지금도 당장 막대한 이 경제 피해가 늘어나고 있기에 결국 셧다운은 해제가 될 것이고 해제가 되는 순간 악재가 해소되면서 반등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번 달말 그리고 12월 두 차례의 추가 금리 인하 소식까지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더더욱 반등이 나와줄 확률이 높아진다 라는 거죠. 그래서 세력들은 이러한 모멘텀으로 오히려 현재 나온 조정이 어, 싸진 가격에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 판단하고 매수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자료를 보시면 여기 서포터 보이시죠? 이게 실제 어떠한 기관들이 그리고 고래들이 매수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업비트, 빗썸, 바이네스 이런 기관들이 현재 이 정도 금액으로 매수에 들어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어떠한 기간 동안 그리고 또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현재 매수에 들어갔는지까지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기간이 남아 있잖아요. 이걸 토대로 현재 하락하는 가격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도대체 이게 뭔데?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상승이 크게 나왔던 이 순종목, 이 자료도 이렇게 보시면 현재 상장되어 있는 업비트 비썸은 물론 코인베이스, 바이낸스에서도 이만큼의 고래들이 매수에 들어갔고요. 9월 26일부터 10월 10일까지 400만 달러를 사들여. 현재 220%의 상승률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예측을 해둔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더라도 9월 26일 제가 이렇게 선을 딱 그어놨는데 이날 이후부터 이때 가격이 한 400만 원 중반 정도, 한 450원 이 정도에 있었던 가격이 단기간 안에 1,623원까지 오르게 되면서 실제 어느 정도 상승률이 나왔나 살펴보시면 아까 예측했던 220%를 살짝 뛰어넘는. 255%의 상승이 실제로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트레이딩 뷰에서도 이 순종목, 어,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매수 사인이 나와줬고 이후에 매도 사인이 나와주게 되면서 저 또한 이 종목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자료와 그리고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트레이딩 뷰에서 나오는 이 매수, 또 타점이 전부 세력들이 현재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자료와 지표이기 때문에 이 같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코인이 리멘틀 종목 역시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현재 이렇게 많은 기관, 거래소 그리고 재단 고래들이 750만 달러 넘게 현재 매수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 정도의 목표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 종목도 실제 차트를 보시면 7월 1일 날짜가 딱 이때입니다. 이때부터 최고 4천원대까지 기간 안에 역시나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실제 이 자리에서부터 이 자리까지 얼마나 상승이 나왔나 보시면 실제 이 정도의 상승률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력들이 어떠한 종목의 매수에 들어갔고 어느 정도의 목표를 바라보고 있는지 이것만 파악하더라도 그순 그리고 멘틀 종목같이 그 기간 안에 나오는 이런 우상향 흐름을 우리가 가져가 볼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멘틀 종목 역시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트레이드 뷰이 지표를 보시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7월 1일 이후 실제로 매수와 매도 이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게 되면서 중간중간 익절하고 결국에 계좌를 불려나가는 투자를 최근에까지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투자를 저 혼자만 진행하지 않았죠. 지금 화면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투자 1이라고 적어 보내주신 분들한테도 이러한 세력의 개입이 시작되고 나서 매수 사인이 실제로 나와줬던 이 멘틀 종목 7월 12일에 문자를 통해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현재가 그리고 목표가는 추후 안내 도움을 드렸고 실제 이 문자를 받으셨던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실제로 이게 보이시는 매수타점 나올 때마다 매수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타점이 나올 때마다 익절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계좌를 불려나가는 투자를 실제로 해보실 수 있었던 거고, 9월 26일에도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순종목 역시도 제가 확실하게 문자를 통해서 매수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순종목으로도 익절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 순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매도 타점을 실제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지표에서도 매수타점 나올 때 이때 바로 문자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매도타점 나왔죠, 실제로. 그래서 이때 입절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 밑에 보이는 번호, 제 번호로 숫자 1이라고 적어져서 이 종목들 받아가셨던 구독자분들은 실제 이런 자리에 매수해서 이런 자리에 매도하는. 그래서 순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제가 봤던 매수타점, 그리고 매도타점을 딱 보시면, 어, 말씀드렸던 233%의 수익을 구독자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233%라는 이런 상승률을 제가 예측을 한게 아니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자료에 명확하게 세력들의 목표가 나와 있었습니다. 이걸 토대로 저는 이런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 나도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이제는 손절만 하는 투자 그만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처럼 제가 종목들의 진입 타이밍이 나왔을 때 매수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매도 타점이 나오게 되면 바로바로 입절하실 수 있도록 문자를 보내드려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고 지금 당장 기회가 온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현재 이렇게나 굉장히 많은 세력들이 현재 370만 달러의 금액으로 이 정도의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기간을 보시면 현재 정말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즉, 네. 엔틀 종목과 순 종목을 놓치셨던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번에는 저한테 숫자 1이라고 적어서 주셔서 이 종목만큼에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세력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매수매도 타점을 내가 보고 있는 차트에도 적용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거 하나만 차트에 적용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코인에 전부 대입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요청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특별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딱 선착순 100분께 내가이 매수매도 타점을 차트에 적용시킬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수매도 타점을 적용시켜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에 대한 정보들도 좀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화면 밑에 보이는 번호로 이번에는 숫자 2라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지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담긴 파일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적혀 있는 그대로 하시면 바로 적용 가능하시고, 혹시나 막히는 게 있다면 저한테 다시 언제든 물어봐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단, 진짜 이 구독자 분들만을 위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 주시고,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